안녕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은 건강에 좋은 장미 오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미 오일. 장미 오일 rose oil은 장미 꽃잎에서 추출한 고급 essential oil로 rose otto rose atto 또는 rose absolute rose absolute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오일은 아름다운 향기뿐만 아니라 피부 관리, 심리적 안정, 건강 증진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미 오일의 종류. Rose otto rose atto 증류법을 통해 추출된 장미 오일로 고가의 오일 중 하나입니다. 주로 다마스크 장미 damask rose에서 추출됩니다. Rose absolute rose absolute 용매 추출법을 통해 얻은 장미 오일로 향이 더 강하며 perfume이나 고급 화장품에 자주 사용됩니다. 장미 오일의 주요 효능. 피부 관리. 보습 및 진정 효과. 장미 오일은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민감하거나 건조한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항산화 효과. 장미 오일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염증 및 항균 작용. 장미 오일은 염증을 줄이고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드름 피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 안정. 스트레스 완화. 장미 오일의 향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긴장 완화와 불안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 완화. 장미 오일은 기분을 좋게 하고 감정적 안정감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 월경통 완화. 장미 오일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월경통과 관련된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 장미 오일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장미 오일은 항균, 항바이러스 성분을 가지고 있어 작은 상처나 감염 부위에 사용하면 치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의 사용 방법. 스킨케어. Face 오일. 장미 오일을 캐리어 오일에 호호바 오일, sweet almond 오일과 혼합하여 얼굴에 바르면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토너. 장미 오일 몇 방울을 토너에 섞어 사용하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로마 테라피. 디퓨저. 디퓨저에 장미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방 안에 향기를 퍼뜨리면 스트레스 해소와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좋습니다. 목욕. 따뜻한 목욕물에 장미 오일 몇 방울을 넣으면 피로 해소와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사지. 마사지 오일. 장미 오일을 캐리어 오일과 혼합하여 마사지 오일로 사용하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헤어케어. 헤어오일 장미 오일을 샴푸나 컨디셔너에 섞어 사용하면 두피 건강을 촉진하고 머리카락의 향기와 윤기를 더해줍니다. 주의사항. 민감한 피부. 장미 오일은 고농축 오일이므로 민감한 피부에는 사용 전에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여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희석 사용. 에센셜 오일은 피부에 직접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캐리어 오일과 희석해야 합니다. 임산부 주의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인 경우 장미 오일 사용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미 오일은 그 향기와 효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오일입니다. 적절하게 사용하면 피부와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미 오일 성분. 장미 오일 로즈 오일은 장미 꽃잎에서 추출된 고급 에센셜 오일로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그 특유의 향기와 다양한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주요 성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시트로넬롤 씨아이티알오엔이엘엘오엘. 효능. 장미 오일의 주요 성분 중 하나로 달콤하고 꽃향기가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균, 항염 효과가 있어 피부 관리와 향료로 많이 사용됩니다. 향기. 신선한 장미의 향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게라니올 지알에이엔아이오엘. 효능. 게라니올은 장미 오일의 꽃 향기를 주도하는 성분으로 항균, 항바이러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에 바르면 진정 효과가 있고 벌레를 퇴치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향기. 장미뿐만 아니라 제라늄, 레몬과 같은 상큼한 향을 제공합니다. 삼. 네롤 네롤. 효능. 네롤은 장미 오일에서 발견되는 모노테르펜 알코올로 항염증 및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심리적으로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향기. 장미와 오렌지, 꽃과 비슷한 부드럽고 달콤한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파네솔 에프에이알엔이에스오엘. 효능. 파네솔은 천연 살균제 역할을 하는 성분으로 장미 오일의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강화합니다. 또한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향기. 은은하고 달콤한 향기로 장미 오일의 고급스러운 향에 기여합니다. 오. 페닐에틸 알코올 피에이치이엔와이엘이티에이치와이엘 알코올. 효능. 이 성분은 장미 오일의 주요 향기 성분으로 플로럴 향을 강조하고 항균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향수 산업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향기. 장미와 같은 깊고 풍부한 꽃향기를 제공합니다. 육. 다마스코논 디에이엠에이에스씨엔오엔이. 효능. 다마스코논은 장미 오일의 독특한 향기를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 중 하나로 소량만으로도 강력한 향을 발휘합니다. 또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피부 보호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향기. 진하고 과일 같은 달콤한 향기를 제공합니다.
칠. 리날룰 LINALOL 효능. 리날룰은 항염증, 항균, 항우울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장미 오일의 심신 안정 효과에 기여합니다. 또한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향기 부드럽고 달콤하며 라벤더와 비슷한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 유제놀 EUGENOL 효능. 유제놀은 항산화, 항염, 진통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장미 오일의 건강상 이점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향기 스파이시하고 달콤한 향기를 가지고 있으며 향신료 같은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구. 메틸 유게놀 메설 EUGENOL 효능. 이 성분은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를 제공하며 장미 오일의 치료적 특성에 기여합니다. 다만 안전성 문제로 인해 적절한 사용이 필요합니다. 향기 스파이시하고 따뜻한 향이 나며 향료로도 사용됩니다. 요약. 장미 오일은 다양한 화학 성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그 특유의 향기와 여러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각 성분은 항균, 항염, 항산화, 진정, 항우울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 항균 효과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고농축 에센셜 오일이므로 사용 시 적절히 희석하고 피부 자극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 주요 효능. 장미 오일 로즈 오일은 고급 에센셜 오일로서 다양한 건강 및 미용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미 오일의 주요 효능입니다. 일. 피부 개선 및 보습 효과. 수분 공급. 장미 오일은 피부에 깊은 보습을 제공하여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민감하거나 건조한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 피부 진정 항염증 효과가 있어 붉거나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부 재생. 장미 오일은 피부 재생을 촉진하여 상처나 흉터의 치유를 돕고 노화로 인한 주름과 잔주름을 줄여줍니다. 이. 항산화 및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 장미 오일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피부를 유해한 환경 요인으로부터 보호하고 자유 라디칼에 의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노화 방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잔주름과 주름의 형성을 억제하여 더 젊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심리적 안정 및 스트레스 완화. 심신 안정. 장미 오일의 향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감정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로마 테라피에서 자주 사용되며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울증 완화. 장미 오일의 향은 기분을 좋게 하고 우울한 기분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항염 및 항균 효과. 항염증 작용. 장미 오일은 염증을 줄이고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드름 피부에 특히 유용하며 염증성 피부 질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항균 효과. 장미 오일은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피부 감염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 및 여성 건강. 호르몬 조절. 장미 오일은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월경 주기와 관련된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월경통 완화. 월경통을 완화하고 갱년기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면역력 강화. 면역 지원. 장미 오일의 항균 및 항바이러스 특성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칠. 헤어 케어. 두피 건강. 장미 오일은 두피를 진정시키고 모발의 윤기와 탄력을 부여하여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듬 감소. 항염 효과로 인해 비듬과 두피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팔. 향수 및 향료기와 여러 건강 효능을 제공합니다. 각 성분은 항균, 항염, 항산화, 진정, 항우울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 항균 효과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고농축 에센셜 오일이므로 사용 시 적절히 희석하고 피부 자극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 주요 효능. 장미 오일 로즈 오일은 고급 에센셜 오일로서 다양한 건강 및 미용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미 오일의 주요 효능입니다. 일. 피부 개선 및 보습 효과. 수분 공급. 장미 오일은 피부에 깊은 보습을 제공하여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민감하거나 건조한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 피부 진정 항염증 효과가 있어 붉거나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부 재생. 장미 오일은 피부 재생을 촉진하여 상처나 흉터의 치유를 돕고 노화로 인한 주름과 잔주름을 줄여줍니다. 이. 항산화 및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 장미 오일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피부를 유해한 환경 요인으로부터 보호하고 자유 라디칼에 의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노화 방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잔주름과 주름의 형성을 억제하여 더 젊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심리적 안정 및 스트레스 완화. 심신 안정. 장미 오일의 향은 신경을 진정시키고 감정적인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로마 테라피에서 자주 사용되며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우울증 완화. 장미 오일의 향은 기분을 좋게 하고 우울한 기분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 항염 및 항균 효과. 항염증 작용. 장미 오일은 염증을 줄이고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드름 피부에 특히 유용하며 염증성 피부 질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항균 효과. 장미 오일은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피부 감염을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 및 여성 건강. 호르몬 조절. 장미 오일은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월경 주기와 관련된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월경통 완화. 월경통을 완화하고 갱년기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육. 면역력 강화. 면역 지원. 장미 오일의 항균 및 항바이러스 특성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칠. 헤어 케어. 두피 건강. 장미 오일은 두피를 진정시키고 모발의 윤기와 탄력을 부여하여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듬 감소. 항염 효과로 인해 비듬과 두피 가려움증을 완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팔. 향수 및 향료로 장미 오일의 건강상 이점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향기. 스파이시하고 달콤한 향기를 가지고 있으며 향신료 같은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구. 메틸 유게놀 메설 이유지엔오엘. 향기 효과. 장미 오일의 풍부한 꽃향기는 향수의 주요 성분으로 사용되며 향기 자체만으로도 기분을 좋게 하고 감정적 안정을 촉진합니다. 요약. 장미 오일은 피부 개선, 심리적 안정, 호르몬 균형 유지, 항염 및 항균 효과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오일은 미용 및 건강 관리에 폭넓게 사용될 수 있으며 특히 피부와 감정 관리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 섭취 방법. 장미 오일은 주로 외용으로 사용되지만 식용 가능한 장미 오일은 소량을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장미 오일을 섭취할 때는 반드시 식용으로 적합한 제품인지 확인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는 장미 오일을 섭취하는 방법과 주의사항입니다. 일. 음료의 첨가. 허브차. 허브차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향을 더하고 진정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로즈티와 잘 어울립니다. 물물 한 잔에 장미 오일 한두 방울을 추가하여 마시면 장미의 향기와 맛을 즐기면서 장미 오일의 건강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디저트의 사용. 케이크, 쿠키. 장미 오일을 베이킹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크나 쿠키 반죽에 한두 방울을 넣어 독특한 장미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초콜릿. 장미 오일은 초콜릿과도 잘 어울립니다. 초콜릿 녹일 때 한두 방울을 추가하여 로맨틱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삼. 요거트 또는 아이스크림의 첨가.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에 장미 오일 한두 방울을 섞어 섭취하면 상큼한 장미 향과 함께 건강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장미 오일을 추가해 특별한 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 샐러드 드레싱에 첨가. 드레싱에 섞기 샐러드 드레싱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추가하면 상큼하고 달콤한 장미 향이 더해져 샐러드 맛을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오. 허니 또는 시럽에 첨가. 꿀 또는 시럽에 섞기 장미 오일을 꿀이나 시럽에 한두 방울 넣어 섭취하면 고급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혼합물은 빵이나 팬케이크에 바르기에 좋습니다. 육. 젤라틴, 푸딩 등의 첨가. 디저트 베이스에 사용 젤라틴이나 푸딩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첨가하여 독특한 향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칠. 보충제로 섭취. 캡슐 형태 식용 장미 오일이 캡슐 형태로 제공되는 경우 제품 설명서에 따른 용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오일의 맛과 향을 느끼지 않고도 장미 오일의 효능을 얻을 수 있는 주의사항. 적정량 준수. 장미 오일은 매우 농축되어 있으므로 소량만 사용해야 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식용 가능 여부 확인. 모든 장미 오일이 식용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라벨을 확인하고 식용으로 적합한 오일만 섭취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 확인.
Road trip, hey?
장미 오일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섭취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Guys.
처음 시도할 때는 아주 소량만 섭취하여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 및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임신 중이거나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장미 오일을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미 오일은 그 독특한 향과 건강 효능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적절한 용량을 지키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과 궁합이 맞는 음식. 장미 오일은 섬세하고 우아한 향을 지닌 에센셜 오일로 그 향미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음식과 함께 사용하면 독특하고 고급스러운 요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장미 오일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주로 디저트, 음료, 샐러드 드레싱 등이 있습니다. 일. 디저트. 초콜릿. 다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과 장미 오일은 훌륭한 조합을 이룹니다. 초콜릿에 장미 오일을 소량 첨가하면 로맨틱하고 고급스러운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케이크 및 쿠키. 바닐라 또는 레몬 케이크, 쿠키 반죽에 장미 오일을 추가하면 달콤하면서도 은은한 장미 향이 더해져 특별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카롱. 프랑스식 마카롱에 장미 오일을 첨가하면 우아한 장미 향을 더한 고급스러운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음료. 허브티. 로즈 허브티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추가하면 장미 향이 더 풍부해지고 차의 풍미가 더욱 향긋해집니다.
그린티나 라벤더 티와도 잘 어울립니다. 레모네이드. 신선한 레모네이드에 장미 오일을 소량 섞으면 상큼한 레몬 맛과 장미의 은은한 향이 어우러져 상쾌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칵테일. 장미 오일은 칵테일에 독특한 플로럴 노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진, 샴페인, 보드카와 같은 베이스에 잘 어울리며 특히 로맨틱한 칵테일을 만들 때 유용합니다. 삼. 샐러드 및 드레싱. 샐러드 드레싱. 장미 오일을 발사믹, 식초, 올리브 오일, 꿀과 섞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샐러드에 우아한 향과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일 샐러드와 궁합이 좋습니다. 과일 샐러드. 딸기, 라즈베리, 블루베리, 석류 등의 과일과 함께 장미 오일을 섞어 과일 샐러드를 만들면 과일의 상큼함과 장미 향이 어우러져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 유제품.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넣어 먹으면 요거트의 크리미한 맛과 장미의 향기가 조화를 이루어 특별한 맛을 만들어냅니다. 크림치즈. 크림치즈에 장미 오일을 섞어 스프레드로 사용하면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 먹을 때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젤리 및 푸딩. 젤라틴. 디저트 젤리나 푸딩에 장미 오일을 첨가하면 은은한 장미 향과 함께 부드러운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즈베리나 체리 등의 베리류와 잘 어울립니다. 육. 잼 및 시럽. 딸기잼. 딸기잼이나 라즈베리잼에 장미 오일을 소량 넣어주면 풍부한 과일 맛에 장미의 향기가 더해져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럽. 팬케이크나 와플에 사용할 시럽에 장미 오일을 한두 방울 추가하면 단맛과 장미의 플로럴 향이 어우러져 풍미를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요약. 장미 오일은 주로 디저트, 음료, 유제품, 샐러드 드레싱 등에 사용되어 음식의 맛과 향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 섬세한 향이 다른 맛을 압도하지 않고 오히려 조화롭게 어우러져 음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장미 오일은 농도가 강하므로 소량만 사용하여 그 풍미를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미 오일 섭취 시 피할 음식. 장미 오일을 섭취할 때는 특정 음식과의 조합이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장미 오일은 섬세한 향과 맛을 지니고 있어 이를 방해하거나 반감을 줄 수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장미 오일 섭취 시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 일. 강한 향신료가 포함된 음식. 매운 음식. 고추, 카이엔, 페퍼, 칠리 같은 매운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은 장미 오일의 섬세한 향을 압도할 수 있습니다. 강한 향신료. 커민, 카레가루, 강황, 정향 등의 강한 향신료가 포함된 음식도 장미 오일의 향을 덮어버리거나 맛의 조화가 깨질 수 있습니다. 이. 강한 향의 음식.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은 매우 강한 향을 지니고 있어 장미 오일의 은은한 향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으로 사용하는 경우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류, 특히 생선 특유의 강한 향이 있는 종류는 장미 오일의 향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생선 요리에서는 장미 오일을 사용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고기 요리. 붉은 고기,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등의 붉은 고기는 그 특유의 풍미가 강해 장미 오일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고기 요리와 함께 장미 오일을 섭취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훈제 고기. 훈제된 고기 역시 강한 스모키한 향이 있어 장미 오일의 향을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 강한 쓴맛이 있는 음식. 쓴 채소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 등 강한 쓴맛이 있는 채소들은 장미 오일의 달콤한 향과 조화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커피 커피의 강한 쓴맛도 장미 오일과 함께 섭취할 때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 발효 음식. 김치 발효된 음식은 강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어 장미 오일의 섬세한 향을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김치, 피클, 된장과 같은 발효 음식은 장미 오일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치즈, 블루치즈 같은 강한 발효향이 있는 치즈도 장미 오일과의 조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육. 지나치게 단 음식. 설탕이 많이 들어간 디저트. 장미 오일은 은은한 단맛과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단 디저트와 함께 사용하면 오히려 그 섬세한 맛을 잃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 함량이 높은 디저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 장미 오일은 그 특유의 섬세하고 우아한 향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강한 향신료, 강한 향을 가진 음식, 발효 음식 등은 장미 오일의 향과 맛을 방해하거나 조화를 깨트릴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미 오일의 섬세한 풍미를 잘 유지하려면 부드럽고 가벼운 맛의 음식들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미 오일 섭취 시 주의할 점. 장미 오일은 섬세한 향과 다양한 효능으로 사랑받고 있지만 섭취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장미 오일을 섭취하기 위해 아래 사항들을 반드시 유념해야 합니다. 일. 식용 가능한 장미 오일 사용. 식용 여부 확인. 모든 장미 오일이 식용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라벨을 확인하여 식용 가능한 제품인지 확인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 고품질 오일 선택. 순수한 장미 오일을 사용해야 하며 인공 첨가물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적정량 섭취. 소량 사용. 장미 오일은 매우 농축되어 있어 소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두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과다 섭취 금지. 과도한 섭취는 메스꺼움, 두통, 알레르기 반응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권장 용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삼. 알레르기 반응 주의. 알레르기 테스트. 장미 오일을 처음 섭취하기 전에 소량을 사용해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피부 발진, 가려움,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기존 알레르기 확인 이전에 꽃이나 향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던 적이 있다면 장미 오일 섭취 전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특정 건강 상태에 따른 주의. 임신 및 수유 중 사용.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은 장미 오일 섭취를 피하거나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일부 에센셜 오일은 호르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 특정 만성질환에 고혈압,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장미 오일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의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 오. 약물 상호작용 주의. 약물 복용 시 주의. 만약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장미 오일이 그 약물과 상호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항우울제, 혈압약, 항히스타민제 등을 복용하는 경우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육. 어린이의 섭취 주의. 어린이 섭취 금지. 장미 오일은 어린이에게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아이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칠. 오일 보관. 보관 장소. 장미 오일은 빛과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오일이 산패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유통기한 확인. 오래된 오일은 효능이 감소하거나 품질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개봉 후 적정 기간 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 장미 오일을 섭취할 때는 식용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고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나 건강 상태, 약물 상호작용 등을 고려하여 섭취해야 하며 어린이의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주의사항을 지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장미 오일의 혜택을 누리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